양반 다리를 한 상태에서 왼쪽 다리를 엉덩이 뒤로 접어준 후 허리를 세웁니다. 양손을 깍지 낀 채 이때 왼쪽 팔꿈치가 다리에 닿을 만큼 상체를 최대한 왼쪽으로 기울였다 돌아오기를 반복합니다. 이번엔 다리를 바꾸어 오른쪽 다리를 엉덩이 뒤로 접어준 다음 같은 동작을 세 번 반복합니다. 천천히 숙여준 뒤 삼 초간 정지하였다가 올라옵니다. 이때 등이 굽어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동작을 두 번 더 반복합니다. 엉덩이를 들며 일어나 무릎을 바닥에 붙이고 양손을 최대한 멀리하여 바닥을 짚습니다. 엉덩이가 발꿈치 뒤에 닿도록 등과 어깨를 쭉 펴면서 앉아줍니다. 이때 이마가 바닥에 닿을 만큼 충분히 어깨와 등을 늘이는 것이 좋습니다.
다음 동작을 위해 손으로 바닥을 짚고 엎드려줍니다. 양손으로 바닥을 짚고 엎드린 상태에서 상체를 한 번에 들어올리면서 최대한 뒤로 젖혀줍니다. 이때 시선은 하늘을 향하고 팔꿈치가 몸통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동작을 두 번 더 반복합니다. 다음 동작을 위해 하늘을 보며 바르게 누워줍니다. 바르게 누운 상태에서 양팔을 구십 도로 벌려준 뒤 때는 방향으로 돌려 최대한 당겨주도록 하며 몸을 돌릴 때에는 양쪽 어깨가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발을 바꾸어 반대 방향도 똑같이 두 번 더 반복합니다.